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둘째 주 수요일입니다. 구의교회 성도 여러분 평안하시죠? 대림절의 깊은 묵상, 오늘 본문의 제목은 발걸음을 돌리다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119편 58절에서 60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 나도 모르게 세상적인 가치관에 물들이게 됩니다. 이 세상 신인 사탄은 세상의 가치관이란 무기를 이용해서 믿는 자들을 미혹하고 죄에 대해 무감각하게 살아가라고 유혹합니다. 남들도 다 그렇게 죄악 속에 살아가기에 죄를 지어도 괜찮다고 합리화하는 생각을 집어넣어 줍니다. 유한한 이 땅의 시민이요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은 날마다 말씀으로 자신의 행위를 돌아보지 않으면 악한 사탄의 속삭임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119편의 기도자는 오늘도 전심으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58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의 빛이 마음을 비추어 나의 행위를 살펴보게 합니다. 나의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에서 벗어난 길로 가고 있는지 깨닫게 해줍니다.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면 신속하게 나의 발걸음을 죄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지체하지 않고 주의 계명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진정한 회개, 슈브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자신의 행위를 돌아보아 주님께 발걸음을 돌이킬 수 있었습니다. 자신의 행위를 생각하여 멀어졌던 주님과의 관계를 돌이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라고 전심으로 주님께 간구하고 말씀 앞에 선 성도님들이 누리는 은혜입니다. 다시 돌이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기 시편 119편 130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말씀 안에서 나의 제약된 행실을 깨닫게 되었다면 지체하지 말고 신속하게 죄의 길에서 돌아서도록 기도합시다. 다시 주님의 말씀으로 발걸음을 돌이킵시다.
오늘 저와 성도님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세상에 미련이 남아 주께로 완전히 돌아서기를 망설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행함이 있는 기다림입니다. 나의 삶을 돌아보며 주께로 완전히 발걸음을 돌리지 못하게 하는 것들을 적어 봅시다. 그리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 제약된 세상을 살아갈 때 제 자신은 약하여 넘어질 수밖에 없으니 주여 말씀으로 교훈하시고 책망하시고 위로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세상의 죄의 길에서 신속하고 완전하게 돌아서게 하옵소서. 아멘.